어, 어, 어. 띵작이다, 띵작. 마지막에 이런 감동을 준다고?
えい、とりゃ、くそ。えい、とりゃ、くそ。えい、とりゃ、くそ。えい、とりゃ、くそ。あれ？ないないないない。ゲームがない。ママにゲーム隠された。
여러분 안녕, 휘낭입니다. 드디어 모바일 게임 오랜만에 또 해보도록 하네요. 엄마는 게임을 훔쳤다. 숨겼다네요. 훔쳤다가 아니라 숨겼네요, 엄마가. 제가, 제가 어머님 오해를 했습니다. 게임을 훔친 줄 알았어요. 게임기를 찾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게임기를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난 게임을 하고 싶어! 스타트! 자, 스테이지 원. 일본 게임인데 굉장히 재밌대. 뭔가. 자, 첫날. Find my game. 내 게임을 찾아라. 일단 막 클릭을 하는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밑에 있는 아이템을 끌어당겨서 쓸 수가 있네요. 일단 문을 열어보자. 게임기 없어. 책을 다 내려보고. 여기 있네!
やり
야따! 자, 일 스테이지 굉장히 쉽게 깼습니다. 이 스테이지? 어, 요 뒤에! 뒤에 발 있어. <laughs> 이 뭐야, 이거. 엄마 아니야, 엄마? 아, 일단은 한번 확인해볼게.
ママ。
<laughs> 일단 엄마한테 들키지 않고 게임기를 찾아야 돼.
チェキショー。
그치? 일단 엄마 있는 쪽은 열지 않을게. 어, 여기 있네. 이야, 이야, 게임기. 아, 이제 이걸 쓰네요. 자, 사, 사다리를 이용해서. 야따! <laughs>
やり
게임 너무 귀엽지 않아? 자, 삼 일째 갑니다. 이거 밑에 뭐야? 게임기인가? 밑에 있는 거를 꺼내야 돼. 지금 클릭은 안 돼. 어, 빗자루, 이- 어, <laughs> 어, 엄마 개무섭게 서있다, 지금. 야, 엄마 서있는 거 봐봐. 아, 너무 무섭다. 자, 빗자루를 이용해야겠죠? 게임기를 쑥. 야따!
やり
<laughs> 자, 사 일째 넘어갑니다. 뭐야, 이 악어. 어, 야, 악어 안에 있어. 아!
うわチェキショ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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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팔. 엄마 존모 타고 있대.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악어 입을 뭔가 막대기가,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マ
<laughs> 야, 엄마 장롱 안에, 엄마 장롱 안에 구멍 뚫어가지고 쳐다보고 있어.
ちきしょう。
너 무서운 거 아닙니까? 아, 이 막대기로 악어 입을 지금! 막아줍니다.
やはり
<laughs> 엄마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 자, 오 일째. 뭐야 이거? 물웅덩이야? 뭐지 이거? <laughs> 엄, 엄마 파란색 옷 입고 있어. <laughs> 항아리 속에 뭔, 아, 항아리, 항아리로. 어? 뭐야? 어? 어? 뭐, 뭐야? 어, 나 항아리로 뭔가 이, 여기를, 물을 담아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게임기가 나왔는데? 뭐야? 아! 금, 금게임 줄게! 아! 와, 야. 상상력 대박이다, 그쵸? 금게임 가져가 보자.
違ったか。 ち きしょう。
아이야, 금게임 가져가, 멍청한 놈아. 야, 멍청한 꼬마야. 금게임이 더 좋단 말이야, 멍청한 꼬마야. 여기 있었지? 어? 아, 어쨌든 다 깨야 되네요. 야, 멍청한 꼬마야. 아직 넌 순수해서 잘 모른단다. 무조건 금게임을 가져가야 돼요. 봐준다? 순수하니까 봐준다, 얘야.
やはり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야, 상상력 진짜 좋다. 역시, 뭐야. 수문장들. <laughs> 야, 엄마 여기 있어. 벌레? 아, 벌레로 쫓아내나? <laughs> 얕다!
やはり
벌레로 쫓아내네요. 개웃기다, 진짜. 야, 일본 상상, 뭐야, 이거. 상상력 진짜 좋다. 자전거가 있네요. 아, 아, 아!
うわちきしょう。
아! 아. 어, 자전거를 멈추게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을 것 같아. 맞아, 아이디가, 지- 아이디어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뭐야, 이거 굴려서 자전거 펑크 내나? 볼게요. 어? 아닌가? 어? 아닌가? 어? 아닌가 보네. 아, 압정을 떼내네. 압정을. 압정 떼내네, 압정. <laughs> 아, 죽어버렸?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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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いてちきしょう。
어? 왜, 왜? 어? 어, 왜, 왜 실패했지? 잠깐만, 잠깐만. 넘어져 있는 자전거에 내가 넘어진, 걸린 것 같은데, 얘들아. 다시, 다시, 다시. 자, 핀셋 압정을, 뭐냐, 얘 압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압정을 뜯어냅니다. 압정을. 아, 내가 압정을 밟았어. 압정을 그러면, 야, 그럼 어떻게 가야 돼? 야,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아, 압정을 다시 들고 오는구나. 압정을 다시 들고 와야 되네. 압정을 밟았네, 내가.
やり
어우, 똑똑해. 이것까지 생각 못했어. <laughs> 아, 이번엔 오토바이. 어, 신호등이 있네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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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うわチキショー。
으아. 에, 이키소! 어, 목소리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음, 이걸 누르면은, 아, 이때 건너가면 되네요. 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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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うわ チキショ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소리네요. 빨리빨리 할게. 자, 가자! 지금이야! 빨리! 아, 여기 있네. 야따!
やり
허니! 허니야, 뭔 말하는 거야? 자, 구 일차. 어, 냉장고가 있고, 소파가 있고, 뭐, 화덕 같은 게 있네요. 서랍을 한번 열어보자. 라이터. 성냥이 있네, 성냥. 성냥으로 이거 화덕을, 잠깐만, 일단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까? 설마, 설마 엄마가? 어, 고등어? 고등어가 왜 있지? 설마 엄마가 있나요? 냉동실에, 냉동실에 설마. 어? 가리비? 그래, 여기 냉동실에 엄마가 있으면 너무 잔인하잖아. 자, 이거 두 개를 구워야 될 것 같은데? 지글지글지글지글. 가을하면 역시 가을 전어. 어! 씨!
ママチキショー。
가을 전어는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옵니다. 네? 가을 전어는 우리 집 나간 엄마도 돌아왔거든요. 가을 전어는 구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가을 전어는 안 돼요. 야, 아, 가을 전어는 안 합니다. 가리비. 가리비 올립니다. 누가 나올까? 가리비 안에 게임기가 들어있다고?
やり
<laughs> 야, 진짜 웃긴다. 자, 십일 차. 코끼리? 코끼리 휴지. 휴지가 있어요. 코끼리 응아를 닦아주는 거야. 코끼리 이쪽으로 해가, 어? 제 방에 있는 휴지가 좀, 어? 과일들이 많아요. 휴지는 왜 필요할까? 코코에 끼울까? 휴지를 먹었어? <laughs> 휴지를 먹었다고? 자, 사과도 먹고. 어, 다 먹어라. 어, 다 먹어? 다 먹었다고? 아, 뭐야 이거.
きったねー。チキショー。
<laughs> 아, 휴지로 이 똥을 닦아야 되네. 야, 똥 묻은 건 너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일단은 마구마구 먹일게. 마구마구 먹이고 똥을 닦아주자. 먹어라. 먹어라.
닦아줍시다. 야따!
やり
야, 십일. 십일 일. 어, 잠, 어, 잠깐만. 어, 예, 예, 소화기로, 소화기로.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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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어, 아! 어, 어, 엄마!
ママ。チキショー。
엄마 여기 왜 있어? 어, 엄마! 엄마 여기 왜 있어? 야, 딴 데, 딴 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잠깐만. 옆으로 가는 게 없는데요? 터트려볼까? 어? 뭐지? 어! 아, 소화기로 끄면 안 되는 거였네요. 오케이.
やり
뭐 이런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뒤에 뭔가 있다, 그쵸? 나무 뒤에 뭔가 있어요. 어, 엄마!
ママ。
엄마 왜 거기 있어?
チキショー。
엄마! <laughs> 미치겠다, 진짜. 할아버지한테 뭘 줘야 되나요? 어, 물을 줘야 될 것 같아, 그쵸? 옆으로 가보자. 화장실이 있는데? 할아버지한테 물을 많이 먹여가지고 화장실을 보내자. 어, 요, 여기 밑에 있을 것 같아. 이, 얘야. 어, 그, 그만 먹고 싶구나. 안 돼, 안 돼요, 할아버지. 더 드세요. 빨리빨리 먹고 오줌 싸러 가세요, 할아버지. 빨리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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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따!
やり
페르나입니다, 페르나. 페르나예요, 페르나. 할아버지를 억지로 화장실 보내버리는 클라스. 가면이 있네요, 가면. 뭐야, 아, 이거 엄마 같아. 엄마 머리카락 같아, 얘들아. 저거는 열지 않겠습니다. 가면이 있다고? 가면을 할아버지한테 일단 끼워볼까? 타이슨 가면이야, 타이슨 가면.
ひえー。チキショー。
<laughs> 할아버지가 타이슨으로 변신했어. 야, 이건 뭐지? 어?
ひえー。 チキショー。
뱀이 있다고요, 뱀? 뱀이 있으면은 일단 가면 꺼내고, 일단 펜던트를 꺼내고, 뭐지? 일단 요걸 할아버지 줄까요? 우와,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거? 닥터 스트레인지인가요? 이거 뭐야? 닥터 스트레인지야?
やり
뭐야? <gasps> 진짜 미치겠다. 어, 엄마는 아닌데, 그쵸?
ママ。
엄마네! 엄마네, 엄마 아닌 줄 알았어.
チキショー。
엄마야, 엄마. 일단 창문을 열어보고. 어, 뭐야, 이거. 지갑이 있네요? 어?
ひえきしょう。
지갑을 훔쳐가다니! 내 녀석 지갑을 훔쳐가다니! 지갑 훔쳐갔다고 지금 걸렸어. 아니, 애초에 집 안에 있는 거는 우리 집 거잖아. 경찰이 뭐라 할 게 되나요, 이게? 나무까지. 밑에 뭔가 있어. 일단 꺼내보자. 뭔가? 와, 게임기가 바로 여기 있네. 야따!
やり
<gasps> 재밌네. 아, 재밌는 것 같아. 일본 애들 상상력이 미친 것 같아요. 어, 여기 밑에 분명히 있겠죠? 그쵸? 여기 있는 돌을 들고 가자. 한 네 개 정도? 오케이. 자, 돌을 넣으면 여기서 게임기가 올라오겠죠? 아, 엄마!
ママきしょう。
엄마가 왜 거기서 나와? 엄마! 엄마! 잠깐만. 일단은 돌을 들고 가는 게 맞고요. 돌 더 안 가졌나? Item is full. 아이템은 네 개가 최대네요. 잠깐만, 그러면은 두 개만 하고? 아, 여기 있었네.
やり
야따! 오케이. 십오, 십오 스테이지. 어? 아, 야, 다시 했어. 잠시만요. 바로 깰게요. <laughs> 엄마가 왜 거기서 나와? 개웃기네. 야따!
やり
자, 십육 스테이지. 어, 야, 잠깐만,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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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違ったか。
어?
きしょう。
어? 중간 아니야? 어, 야, 님들 맞춰봐. 야, 한 번 더 한다. 야, 한 번 더 한다. 님들 맞춰봐. 모자라고? 다시. 다시, 다시. 여기 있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 중간, 중간. 어?
違ったか。
모자야? 모자 한번 해볼게요.
きしょう。
<laughs> 야, 모자야? 씨. 야, 모자면 진짜 너 죽여버린다. <laughs> 야, 모자면 너 죽인다, 진짜. 야, 씨! <laughs> 야, 너 죽여버려, 진짜.
やり
야, 씨. 진정한 마술사입니다. 진정한 마술사예요. 손은 눈보다 빠르다. 손은 눈보다 빨랐어. 우리의 여섯 개 눈을 이겼어, 제가. 어, 기린이 있네요. 기린, 기린한테 뭔가를 줘야 될 것 같아, 그쵸? 오, 이거 두 개를 주면은 또 기린이 똥을 싸나? 어, 음, 자, 기린이 똥을 싸나? 어, 어, 뭐야?
やり
뭐, 뭐야? 기린 대가리에 있었어. 이렇게 쉬울 수가. 자, 십팔 단계. 화기, 화기 움찔움찔거리는데?
お前だったのか。ちきしょう。
어? 칙쇼! 학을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학이 한쪽에 있을 때 빨리 열어가지고 내가 항아리를 깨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칙쇼! 지금이니! 빨리 깨, 빨리 깨. 다시 닫어. 그렇지? 지금이니! 으아! 어, 뱀 있다, 여기. 오, 님들아, 뱀 못 봤어, 나.
やり
뱀이 있었어. 갑니다. 십구 스테이지. 어, 불을 꺼야 될 것 같아. 엄마가 여기 장롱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불을 끄고 난 다음에 어두움을, 어두움을 틈타서. 어, 엄마가 없는데? 뭐야? 어?
やり
뭐지? 야, 다시 해보자. 어? 뭐지? 어? 불을 끄면, 뭐, 아, 반짝반짝거리는 게 보여가지고 그런가 보네.
やり
자, 이십 스테이지 갑니다. 어, 아빠가 골프를 하네요. 뭐야? 아빠가 골프를 치는데 지갑이 있어, 지갑이 있어, 지갑. 경찰이 들어와. 뱀이 있고요. 이게 게임기일 것 같은데? 어? 계란을 아빠가 칩니다. 어? 닭이 오...
ひえちきしょう。
<laughs> 계란은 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란은 치면 안 돼요. 계란은 치면 안 돼요. 아, 여기 골프공이 있네요, 여기. 골프공이 여기 있었네요. 자, 아빠 치십시오. 뿅! 아!
ママ。
엄마!
ちきしょう。
창문을 열어야 되네, 창문을. 엄마! 자, 창문을 다시 열어줄게요. 자, 창문 열어주시고. 아빠. 나이샤. 나이샤. 또로로롱. 홀인원. 아버지 진짜 실력이. 상으로 닌텐도가 옵니다. 상으로 닌텐도 받았어요.
やり
아, 잠깐만. 아, 또 해버렸네.
どこだよ。
자, 어, 자, 이십, 이십일 스테이지. 음, 도코다이요. 오, 야, 이쁜 여자애가 앉아있어요. 어, 지갑 왜, 왜 이렇게 있는 거야, 지갑이? 아, 씨디 플레이어? 이번엔 안 속아. 어, 아!
ママ。
아, 엄마, 죄송합니다.
ちきしょう。
칙쇼. 아, 씨디 플레이어로 제 여자한테 노래를 틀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뭐랄까?
One, two, three, four.
둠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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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치. 아! 가리고 있었네, 얘가. 꺼져! 야, 꺼져! 으아!
やり
<laughs> 개웃기다, 진짜. 아, 너 또 나왔어? 잠깐만. 이번엔 분명히 모자가 아니야. 이번엔 모자가 아니야. 분명히 중, 이번엔 중간일 거야. 이번엔 모자가 아닐 것 같아요, 님들. 어?
違ったか。チェキショー。
모자인가요, 다시? 모자 가볼게요. 오른쪽, 왼, 중간은 확실했어, 그치? 어! 어!
ママ。
어! 엄마! 엄마!
チェキショー。
어! 어! 엄마! 어. 뭐야, 어딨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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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잠깐만요. 어, 잠깐만. 어딨어? 저기 위에 천막 같은 거? 위에? 위에 천막 같은 거요? 어? 야, 니가 왜 여기 있어? <laughs>
やり。
뭐야? 니가 왜 거기 있어?